계단 침입금지. 친구가 겪은 이야기입니다. 현재 이십 대 중반의 그가 초등학교 육 학년 때 겪은 일입니다. 중학교 수업을 위해 학원에 다니고 있던 그 친구는 학원 수업 때문에 여름방학에도 친구들과 자습실에서 공부를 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중간에 쉬는 시간이 되어서 편의점에서 군것질을 하고 학원에 있는 건물에서 놀기로 했습니다. 그 건물은 몇 층짜리인지는 기억이 나지 않지만 일 층에서 사 층까지 학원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위층부터는 세입자가 들어와 있지 않았습니다. 어째서인지 학원에서는 학생들에게 오 층 이상으로 올라가는 것을 금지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그날은 건물 경비원과 학원 강사가 몇 명 없었기에 그는 친구들과 계단에 걸린 쇠사슬을 넘어서 오 층으로 올라갔습니다. 옥상까지 올라가 과자를 먹을 생각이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몇 층까지 올라갔을까? 친구는 위층에서 내려온 경비원과 부딪혀서 들키고 말았습니다. 이놈들! 너희 뭐하는 거냐? 친구는 순간적으로 몸을 돌려 올라온 계단으로 다시 내려가기 시작했습니다. 부딪힌 순간 보였던 경비원의 명찰에는 오카다라고 써있었습니다. 아이 때는 꽤나 민첩했기 때문에 다들 서둘러 계단으로 내려갔습니다. 그리고 잡히지 않기 위해 반대편의 계단으로 넘어가 내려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잠시 뒤 친구는 이상한 일을 깨달았습니다. 아무리 내려가도 학원에 있는 사 층이 나오지 않는 것이었습니다. 이상하다고 생각한 친구는 계단에 칠 층이라고 써져 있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뒤에는 경비원 아저씨가 뒤쫓아오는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당황한 친구는 다시 한층 한층 계단을 달려 내려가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내려가도 여전히 칠 층이었습니다. 아이들은 패닉에 빠져서 우는 아이까지 있었다고 합니다. 그러자 그때 아래층에서 학원 선생님이 나타나 아이들을 붙잡았다고 합니다. 너희들! 위층에 갔었지? 그렇게 가지 말라고 했는데! 친구는 경비원이 계속 쫓아왔다고 말했다고, 말했다고 합니다. 그 후에 일어난 이상한 일도 말했습니다. 그러자 선생님이 말했습니다. 어? 옛날에 위층에서 경비원이 우리 학원 아이랑 놀다가 그만 계단에서 떨어져 죽고 말았어. 그리고 위층에서는 이상한 일이 일어난다는 소문이 나서 세입자가 들어오지 않는 거야. 그러고 보니까 너희도 경비원의 명찰을 보지 못했니? 선생님이 가서 사과해야겠다. 친구는 오카다 씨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러자 선생님은 얼굴이 새파랗게 질려서 뭐? 그 죽은 경비원이 바로 오카다라, 오카다라는 분이야 라고 말했다는 것입니다.